이제 누가 왔다 그러면 이러고 있다가 까꿍 까꿍 이러는 냉장고.
신났어.
냉장고는 어디 갔냐?
냉장고도 없어?
다 오래돼가지고 다 팔았어요. 네.
아, 오래돼서 다 팔았대.
혹시 신혼집 준비하려고 지금 정리하는 거 아니야?
이제 신혼집으로 하려고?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그치, 그치.
이제.
진짜.
우리 보통 사람 아니에요. 에, 속이려고 하지 마세요. 뭘 자꾸 다 팔았대.
아, 그래. 이제 처분하나 보다, 하나씩.
처분 쓱.
타이밍이 그지. 너 가져갈래? 너 가져갈래?
혼자 혼자. 여자 마음 모른 채.
여기 서울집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Welcome to my home. 저번에는 울산에서 Welcome to 방울진 그러더니 어서 오세요. 아마 저 집에 들어오시면 좀 놀라실걸요. 놀라실.
얘 저 뭐 거실에서 자나 봐. 침대가 거실에 있는데?
빨래때는 똑같이.
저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?
부산까지.
울산 빨래.
울산까지.
똑같은데 물품만 몇 개 더 있다. 이 정도밖에 안 돼.
진짜 뭐가 없네.
와.
컵도 하나, 그릇도 하나.
와, 진짜 혼자 사는 거 너무 티난다.
너무 외롭겠다.
진짜 두 개가 없어.
저 무슨 근데 코디가 참 특이하다.
바지가 누구 잠옷 바지인 줄 알았어.
아, 왜 저렇게 입고 있어? 진짜 할배도 아니고. 아우 정말 정말. 아우 정말 너무하다.
손이 너무 많이 간다.
아우,
영림 씨도 안 좋아할 것 같아 저렇게 입으면.
안 좋아요, 안 좋아해요.
저희 마이크 좀 치워줄까요?
응.
불도 안 켜고 살았나 봐 혼자서.
들어오는 순간 텔레비 어디 갔지?
저 뭐야 저 울산으로 가지고 간 거야 혹시?
TV가 없네?
TV도 없네?
들고 갔어.
울산 가져간 거 아니냐 혹시?
들고 갔나 봐.
진짜로?
들고 가봤나? 어머, 그러네.
와, 거기 더 오래 있으니까.
어머 어머.
아, 그 저 오해하지 마세요. 그 테레비 고장 나가지고 맡겼고요.
아, 다 오해했어.
그래요.
그럼 소파는 어디 있어? 또 이렇게 말씀하시면 할 말 없는데 소파는 누구 줬고요. 그 해필 타이밍이 오늘 집들이시네. 집들이 방송. 저 뒤에는 안 찍으셨으면 좋겠는데.
아, 뭐지?
아, 여긴 뭐냐면 여기 이제 혼자 이제 노총각이라 심심해서 혼자 누가 왔다 그러면 이러고 있다가 까꿍 까꿍!
신났어.
냉장고. 냉장고는 어디 갔냐?
냉장고도 없어?
다 오래돼가지고 다 팔았어요. 네.
아, 오래돼서 다 팔았대.
혹시 신혼집 준비하려고 지금 정리하는 거 아니야?
이제 신혼집으로 하려고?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그런가 봐.
그치, 그치.
아, 진짜.
아, 이제.
우리 보통 사람 아니에요. 에, 속이려고 하지 마세요. 뭘 자꾸 다 팔았대.
아, 그래. 이제 처분 하나 보다 하나씩.
처분 쓱.
야.
타이밍이 그지. 너 가져갈래? 너 가져갈래?
그럼, 그럼. 혼자, 혼자. 여자 마음 모른 채.
그러니까 해필 오늘 냉장고 없어, TV 없어, 소파 없어. 아, 침대는 원래 없어요. 응. 침대가 원래 없다고. 저 거실에서 자요. 거실에서. 네.
그만큼 진짜 계속 혼자였다는 게 너무
어. <laughs>
외롭다.
무슨 독거노인이. 아니 뭐 그냥 이래요. 여기가 이제 옷방이고요. 여기가 옷방. 네. 뭐 이렇게 있고.
생각보다 깔끔한데?
이렇게 정리 잘하죠?
잘 깔끔하네.
이 정도는 해줘야지 정리를.
깔끔해.
오.
그러니까 집에서 가장 많이 드나드는 방이 이 방이에요. 예. 딴 방 갈 일이 없어.
방이 총 몇 개 있어요?
방이 3개, 화장실 2개. 예. 그러니까 이제 왜 혼자 사는데 약간 이렇게 작지 않은 평수 계속 살았었냐면 그래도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섹시가.
<laughs>
아하.
그런 꿈과 희망을 갖고
아.
꿈과 희망을 가지고.
방 3개는 해야 되겠다.
아, 집은 늘 준비를 하고 있었구나.
이런 거죠. 그리고 응? 커플티? 아, 커플티 여기 있죠, 커플티.
좋은데 모셔놨을 것 같은데.
커플티, 커플티. 어, 잠깐만.
카키.
짠짜잔, 커플티.
어머.
이 향이 좀 있어요. 이 세제가 아니고 약간 그녀의 향?
어.
그 있어요. 그 향수하고 섞인 약간 스킨 냄새인데 그 양님 향이 있어.
영림이 향? 영림이 향.
이건 이제 아끼는 겁니다. 이제 잘 안 입고 다니고 그냥 어?
매일 입으시던데. 데이트할 때마다 매일 입으시는 것 같던데.
아, 그러니까 예의죠. <laughs>
데이트할 때마다 입으면 또 예의 아니에요.
그거 너무 많이 입어도 그런데.
<laughs> 옷.
아, 또 정말 너무 모른다.
어.
너무 몰라.
저거가 있겠다 그거야 지금? 아, 진짜 미치겠다.
데이트할 때마다 저것만 입고 나가잖아. 그 여자분은 옷을 다른 걸 더 사줘야 되나?
그치?
상당히 부담을 주는 거라니까?
맞아.
여자, 내가 이거 사줬다고 이것만 입고 다니는데 또 딴 걸 사드려야 되나 보다.
너무 그것만 입으면 맞아.
그다음에 이제 저쪽 방이 이제 안방이라고 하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다.
와, 진짜 남자 집 같다.
안방. 여기는 이제 안방이 주인이 제가 쓰는 게 아니고 손님방이에요. 제 친구 한번 잤어요. 그래서 이렇게
게스트룸.
아.
사랑방 같은 거네, 게스트룸.
여기 안에 화장실 안 들어가 본 지가 여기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. 이 화장실 제가.
와.
안 들어갔으면 곰팡이 쓸었겠다.
1년 동안 한 번도 안 썼구나.
정말 이건 무슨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. 응? 아무것도 없어. 저는 그러니까 들어갈 일이 없죠. 그러니까 색시가 생기면
<laughs> 색시래, 색시. 색시가 생기면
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색시라는 표현을 쓰던데. 옛날 분들은 색시라고 하거든.
진짜, 진짜 옛날 말인데.
응, 응. 색시라고.
각시 아닌 게 어디야.
각시 색시 맞아.
<laughs>
각시 색시.
이 화장실 쓰겠지. 이 화장대도 화장실도 쓰고 화장대도 쓰겠지 했는데 아직 깜깜 무소식이었는데 이제 만났네요 이제. 네, 꼬린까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이제 만난 것 같아요.
꼬리는 했으면 좋겠다.
<laughs> 누가 보면 이제 이거 찍으려고 금방 이사 온 사람 같죠. 뭐 이렇게 됐어요 그냥. 뭐 짐이 없어요 제가. 색시가 왔다. 여기 색시 짐도 좀 놓고 컴퓨터도 놓고 뭐 갖고 올 게 없어요. 응?
아들 기운이 좀 세게.
있어요. 있어요.
벌써 이세 얘기를 <laughs> 미치겠다.
역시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보는 눈이 우리하고 달라요. 방금 세 글자로 뭐라는 줄 아세요? 이세방.
아, 아이가 생기면 줄 방이야?
방 세 개니까.
아.
그럼 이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<coughs> 어머니 아버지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.
어머.
아.
요때가 1983년 저희 집의 마지막 여름 휴가였어요. 하조대 해수욕장. 그러니까 아버지가 요때 가을에 이제 가셔갖고 집에 안 들어오시니까 요때가 마지막이었죠. 항상 이렇게 아버지 어머니가 재밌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. 뭔가 수덕수덕하고 웃고. 저도 이제 우리 아버지 같은 남편이 좀 되고 싶은 거죠. 가정에서도 좀 재밌게 해주는 사람.
그리고 형님 또 서울 처음 오는 날입니다. 처음이죠. 그 약간 걱정도 되고.
오늘 계획은 뭐예요?
집에 저기 앉아 있는 건 처음 봐.
텔레비전
어.
한 단 위에 올라가 있어. 또 항상 다른 사람들 밑에 앉혀놓고.
집에 뭐가 없으니까 저기 앉을 수 있는 거야.
소파가 없잖아.
맨날 제작진들 바닥에
그러니까.
바닥에 앉히고 자기는 그래도 한 단 올라가 있어.
앉아있고.
근데 되게 편안해 보이지 않아?
<laughs> 아니, 좋아 보여. <laughs>
오늘 계획은 뭐예요?
늘 가방에 함께 있어.
프로포즈?
아우.
케이스에 넣어야지.
<coughs> 오늘 계획은 항상 제가 품고 다니는
그래서 오늘 계획은 거기 나오니까 아, 저거 은단 케이스가 아니라 제대로 된
케이스다.
이제 제대로 된 케이스에다.
이 은단 케이스를 가져가가지고 저번에 방어진 명절 때 사촌 동생들한테 많은 질타를 받았잖아요. 그게 뭐냐 그게. 꺼냈을 때 이상하다. 그래서 이렇게
그렇지.
생전 태어나서 이런 걸 처음 봅니다. 정말 저 이거 살 때 떨려가지고 딴따라다 딴따라다. <laughs> 예?
딱 꽂혀 있네.
어머. 아니, 오늘 그 서울역에서 차 데리고 와가지고 부모님 산소를 갈 예정이에요. 거기가 어떤지. 예.
산소에서
예. 산소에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왜냐? 예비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아 그래 뭐 이렇게 물어보는 게 없이 뭐 말이 없잖아요, 둘이. 절호의 찬스죠.
상견례예요.
그 다 하는 거죠, 한꺼번에.
그러면서도 제일 먼저 소개해주고 싶었던 거야, 그 장소가.